유튜브 구독자가 만 명을 돌파했습니다. 안녕하세요. 지성당의 지성입니다. 드디어 제 유튜브 구독자가, 제가 <laughs> 유튜브를 너무 소홀하게 하긴 했는데 유튜브 구독자가 만 명을 돌파했습니다. 다들 이 영상을 봐주시는 여러분들 덕분이고요. 어, 아주 미약하지만 다른 분들에 비해서 다른 뭐 선생님들 막 십만 명이 된 분들도 있고 한데, 저는 이 일만 명 여러분들이 너무 한 분 한 분이 정말 백만 명 같이 소중하고 감사하게 느껴집니다. 그래서 제가 모든 분들한테 다 이렇게 고민이 있으셔서, 그리고 혹은 그냥 재미로 제 영상을 찾아보시는 분들이 많으시겠지만, 개중에 제가 보답해드릴 수 있는 방법이 어떤 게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어, 제가 다섯 분 정도, 많이는 못하고 저도 개인 스케줄이 있고 하기 때문에 많이는 못해드리고 다섯 분을 추첨을 통해서 부적이나 이런 걸 써드리려고 해요. 이제 추첨 방식은 제가 모든 분들을 어떻게 알지를 못하잖아요. 그래서 힘든 분들, 많이 지금 사연이 내가 힘들다, 너무 힘들다, 이런 사연들을 제 지금 여기에 이메일이 나갈 거예요. 저의 이메일로 간략하게 대강의 사연을 좀 적어서 보내주시고요. 그리고 본인의 성함과 생년, 월, 일, 시, 음력인지 양력인지 꼭 구분해서 보내주시고요. 그리고 전화번호, 어, 전화번호도 이메일에 첨부해서 보내주시면 제가, 어, 사연을 한 분 한 분 꼼꼼히 읽고, 그리고 이제 추첨을 통해서 아, 이분은 꼭 저가, 어, 부적을 통해서 좋아졌으면 좋겠다 하신 분 다섯 분을 제가 추첨을 통해서 부적을 보내드리겠습니다. 개별적으로 제가 핸드폰으로 또 연락을 드릴 거니까요. 당첨되신 분들은 꼭 사연을 보내주세요. 어, 영상이 올라간 날짜 기준으로 이제 일주일 동안만 딱 사연을 받을 거예요. 그 후에 이제 추첨을 통해서 하니까, 어, 천천히 천천히 이렇게 보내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 다 여러분들 덕분이고요. 앞으로 더 노력하는 지성당 되겠습니다. 앞으로 이 일만 명이 여러분들이 더 늘어나고 늘어나서 뭐 삼만 명이 되고 오만 명, 십만 명이 될 때까지 더 열심히, 어, 진솔하게 활동하는 지성이 되겠습니다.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